고혈압, 당뇨병, 이상지질혈증 등은 심뇌혈관 질환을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위험인자에서 심뇌혈관 질환을 높이는 유전자 변이가 발견되어 이를 타겟으로 하는 치료제 개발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강남세브란스병원 가정의학과 이지원 교수 연구팀이 한국인 유전체 역학조사 사업의 코호트 자료 중 고혈압 16,309명, 당뇨병 5,314명, 이상지질혈증 20,770명 등 42,393명에 대한 자료를 분석한 결과 고혈압, 당뇨병, 이상지질혈증 등에서 특정 유전자 변이가 심뇌혈관 질환의 발생 위험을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혈압 환자의 특정 유전자 변이는 심장관상동맥질환 위험을 2.6배 증가시켰으며 당뇨 환자의 경우 두 가지의 유전자 변이가 허혈뇌졸중과 기타 심뇌혈관 질환의 위험을 각각 5.6배, 3.5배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상 지질혈증 환자의 경우 세 가지의 유전자 변이가 심장관상동맥질환, 허혈뇌졸중, 기타 심뇌혈관 질환의 발생 위험을 각각 2.3배, 2.2배, 약 2배 높이는 것으로 나타나 위험인자를 가지고 있는 환자의 심뇌혈관 질환의 발생 위험과 유전자 변이 간의 관계성이 분석되었습니다. 이지원 교수는 고혈압, 당뇨병, 이상지질혈증 등 위험인자를 갖고 있어도 심뇌혈관 질환이 없는 사람이 있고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을 잘 조절해도 심뇌혈관 질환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 원인을 유전자에서 찾을 수 있을 것이라며 앞으로 해당 유전자 변이를 타겟으로 하는 치료제 개발까지 이어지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